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. 오? 어? 엄청 적극적인데요, 채원? 나나나나나나나. 와와. 까까. 자, 윙크 한번 해줘. 아이고. <laughs> 윙크 한번 더 해줄까? 채원아, 윙크 한번 더 줄까? 채원아, 채원아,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아유. 채원이 어디가 아이고. 채원이 어디가 이쁘실까? 채원이 어디가 이쁘실까? 고기가 이쁘시죠? 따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따따따다따 따따다따다다 따따따따다 따따따따다 따따따따다. 채원이 퍼즐도 잘 맞춰요. 아, 퍼즐 맞추는 거 선수예요. 오! 마지막 하나 맞춰주세요. 자, 물 맞추는데? 아니, 다 안 맞았잖아, 채원아.
이거 처음 먹었을 때는 물콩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이랬는데 또
아직 못 맞췄는데? 아직 못 맞췄는데?
먹을수록 좀
오, 아직 못 맞췄는데? 맞춰줘, 채원아, 그거. 아니, 맞춰줘, 채원아. 왜 안 맞춰줘, 채원아, 그거. 아니야? 그래, 오리 맞춰줘, 오리. 백조인가? 응. 채원아, 이만 갈게. 안녕. 안녕.
금방 어항에서 펄떡.